예, 오늘도 이 전심법요, 무비스님의 전심법요 강설 <laughs> 요거를 갖고 오늘 또 공부해 보겠습니다. 음, 이 무비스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자기 불교를 갖고 절에 온다 이거라. 자기 불교를 들고 절에 온다. 음. 이제 자기 불교를 절에 와갖고 자기 들고 온 보따리를 푼다. 이게 뭐냐 하면 자기 나름대로의 불교라 이거야. 이 사람 금강경을 읽어도 금강경을 읽는 게 아니고 자기 방식대로 금강경을, 금강경 안에 들어있는 참 좋은 이야기들, 상이 상이 아닌 줄 알면은 즉시 열애를 보리라, 뭐 이런 이야기들 다 필요 없어요. 자기 나름대로의 불교가 뭐냐 하면은 어, 절에 와서 특히나 이제 보살님 같으면은 아침에 절에 와서 막 자기 살림처럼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점심 공양도 올리고 그러다가 오후쯤 되고 집에 돌아가. 그럼 자기 불교를 들고 가. 그리고 불당에 가서는 또 부처님한테 간곡하게 기도를 해요. 오불에 우리 아들 대학교에 들어가는데 부처님의 가피로 좋은 대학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고는 가요. 이게 자기 불교. 이제 무비스님 표현대로 하자면 부처님, 자기 거기 그냥 있으면은 자기 아버지로부터 왕권을 물려받아 갖고 왕이 될 수도 있고, 또 정말로 그 아름다운 야소 부인입니까? 자기 아름다운 부인, 또 한 살밖에 안 된 라훌라, 음? 다 버렸다. 다 버리고 출가해 버렸어. 야, 그 막말로 하면 내가 더 하겠나? <laughs> 나 같으면 하겠나 이겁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원대한 서원을 세우고 이 어떻게 하면 이 중생들의 괴로움, 생로병사에서 오는 이 괴로움을 없앨 수 있을까? 이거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그, 어, 나올 때도 자기 아버지한테 늙지 않고 죽지 않고 병들지 않는 방법을 아버지 말씀해 주세요. 아버지가 말씀하신다면 나는 출가하지 않고 집에 있겠습니다. 그럼 아버지가 어떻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가출, 아직 가출했다고 난 출가했다. 그래갖고 그 인도에 있는 그야말로 유명한 사상가들을 다 찾아갔죠. 그, 뭐 인도 사람이라서 이름이 그, 그 맹상하는 그 두 분 있잖아요.
거기도 찾아가서 뭐 최고의 선정에도 한번 들어가 보고, 그리고 또 안 되겠다 싶어서 설산에 들어가서 육 년간 고행을 하고 나와서, 그리고 보리수 밑에 앉아갖고 정각을 이루었다. 깨달음을 얻었다. 견성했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우리 중생들에게 이 괴로움을 어떻게 하면은 어, 괴로움에서 벗어, 벗어날 것인가. 그 부처님 말씀 딱 하나, 딱 한마디밖에 없어요. 깨달아라. 성철 스님도 그것이 전부였다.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남긴 마지막 말, 그것이 전부였다. 그리고 그 노 스님이 물어봤대요. 그것이 전부라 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니까 성철 스님이 음, 깨달음. 깨치는 게 전부다. 그러니까 깨침으로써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무비 스님도 부처님이 그렇게 고생고생 해갖고 깨쳐갖고 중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깨달음인데, 근데 일반 중생들은 뭡니까? 자기 보따리, 불교 보따리를 들고 와서 펼친다. 그래갖고 딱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이렇게 부처님을 성심성의껏 모시니까 부처님도 나를, 나에게 가피를 주셔야 됩니다. 이거거든. 아니, 부처님이 그렇게 많은 고행을 해서 깨달아갖고 중생들에게 주고 싶어 하는 것들이 과연 그런 소소한 것이었겠는가? 아니지 않습니까? 부처님이 요구하는 거는 우리들도 다 막 부처님이 깨치고 보니까 야 진짜 희한하네 희한하네 이렇게 해서 우리 경상도 말로 야 정말 희한하다, 뭐 신기하다 이 말이죠. 희한하다 희한하다. 뭐가 희한하노? 내가 깨쳐갖고 내가 부처된 줄 알았더니만 이래 보니까 중생이 다 부처라. 다 부처인기라요. 다 불성을 갖고 있는 거라. 그걸 보고 부처님은 정말 희한하다 희한하다. 자기는 이제 막 그 부처 되도록 막 이제 도와주려고 했는데 거의 다 부처라요. 그래서 부처님은 뭐 해야 되노? 길만 가르쳐주면 돼. 네가 부처라는 것을 깨달으면 그걸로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뭘 태권도 구단이 되고 싶다 하면 막 체력 단련도 하고 뭐 자기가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깨달음은 그게 아니다. 네가 벌써 깨쳐 있어요. 깨쳐 있다는 이 사실을 네가 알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는 게 어렵대.
그리고 또 어쨌든 간에 이 무비스님은 자기 불교를 들고 와서 절에다가 풀어놨다가 갈 때 또 자기 불교를 들고 갔다. 제발 그렇게 하지 마라. 옛날에 성철 스님도 똑같은 이야기했어요. 부산에 어느 절에 가서 초청 강사가 되어 가서 초빙 가서 왜 불전함에 돈 넣고 자꾸 부처님한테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자꾸 비느냐. 빌지 말고 네가 부처 돼. 뭐 요지가 이거였어요. 그랬더니만 저기 조계사 본부에서 각 사찰에 공문을 내려갔어요. 쫙 내려갔는데 공문을 딱 보니까 앞으로 성철 스님을 어, 사찰에 초빙하지 마세요. 왜? 초빙하면 뭡니까? 오, 그 불전하면 돈 넣지 마라 하니까요. 막말로 해서 돈 버는데 방해된다. <laughs> 이런 이야기 있어요. 그리고 오늘의 그 이 전심법요, 이제 전심법요 뒤편에 들어가니까 이제 그 황백스님하고 황백스님의 제자 배휴, 배휴거사하고의 문답이 실려 있어요. 이 저자는 배휴거사입니다. 자기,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배휴가 궁금해서 질문하기보다는 후세에 우리 같은 중생들이 다른 길로, 잘못된 길로 갈까 싶어서 그게 염려돼 갖고 우리들을 대신해서 미리 질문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야, 배후도 깨치는 사람인데 어, 깨친 거사가 이런 질문밖에 못하나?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얼핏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야. <clears throat> 이거는 깨치지 못한 사람들을 대신해서 물어봐주는 질문. 지가 궁금해서 물어본다기보다도 어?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더 큰 뜻은 어, 뒷사람들에게 무슨 교훈을 준다든가 깨닫는 데 도움을 주고 싶어서 질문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 그 질문의 내용이 뭐냐 하면 이 경계, 경계에 부딪혀 갖고 마음이다. 이게 또 보면은 이게 초시계라요. 그러면 이 초시계가 내가 의식하지 않으면 이 책 테이블 위에 초시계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그러면 내가 의식을 했기 때문에 여기 초시계가 있구나 하는 걸 안다. 그래서 어떤 사람 요걸 딱 들으면 어, 요것이 나다. 음? 온 천지가 나 아닌 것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저는 그 여기도 무비스님이나 전심법요 거기에 비추어서 볼 때 그거는 아니다. 시계는 시계고 책은 책이고 내가 벌써 한번 분별해 버렸어요. 분별해 놔놓고 뭐 내라고 말하면 뭐합니까?
경계에 보아야만이 마음인가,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아는가. 경계를 통해서 여기 책이고 이것이 시계고 여기 볼펜이고 다 구별된다. 그거는 어디서 일어나노? 경계가 있음으로써 마음이 구별한다. 그럼 경계가 있어야 마음을 아, 나타나, 마음이 나타난다. 이런 표현. 꼭 그렇다? 꼭 그렇진 않아요. 자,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보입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이래. 보이는 거 없습니다. 이러죠. 눈 감으면 보이는 게 없습니다. 이래. 눈 감았는데 보이는 거 없습니까? 잘 보세요. 보이잖아. 뭐가 보이는데? 꼼꼼함이 보이잖아요. 이 꼼꼼함을 보고 있는 자가 누굽니까? 어? 이 꼼꼼함을 보고 있는 것이 바로 마음이다. 경계가 없어도 돼요. 마음 찾는 데 있어서 꼭 경계가 있어야 되느냐? 없어도 돼요. 눈 한번 감아갖고 이렇게 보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러나 깜깜함, 깜깜함을 보고 있는 자 있잖아요. 응? 이게 마음이라. 응? 보이잖아요. 응? 깜깜함 보이잖아요. 그리고 깜깜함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깜깜함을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게 마음이잖아요. 마음 찾기가 억수로 쉬워요. 응? 마음 있나? 있으면 내놔봐라. 없나? 없는데 어떻게 보노? 마음도 없는데 어떻게 보노? 이 눈으로 보는 게 아니잖아요. 뭘로 보노? 눈으로 본다 하면 그럼 죽은, 죽은 사람은 왜 못 보느냐? 죽은 사람에도 다 눈이 달려가 있는데 딱 죽자마자 일 초 후에 그 죽은 사람이 일 초 후에 보나? 아, 눈도 있고 아직 뭘, 눈도 아직 멀쩡한데 왜 못 보노? 응? 그러나 눈을 감아도 보여요. 보인다기보다도 보고 있다는 그 느낌, 그게 마음. 마음 찾는 게 억수로 쉬워요. 눈 감아보세요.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껌껌한 뿐입니다. 그럼 껌껌함을 보고 있는 자는 누굽니까? 그 마음이다. 일심 아닙니까? 마음 하나? 그게 참나래요. 그것도 참나하니까 또 뭐가 참나냐 했을 때 내 몸하고 생각과 느낌은 내가 아니다. 이렇게 또 가르친답니까? 내 몸뚱어리와 또 이 몸뚱어리를 끌고 다니는 그 자가 누구냐? 그 자를 찾아야 된다. 뭐 이렇게 또 표현해요. 그리고 생각과 느낌과 오감과 뭐 내 몸뚱어리는 내가 아니다. 그러니까 오온, 부처님은 오온 캐서죠. 색, 수, 상, 행, 식이 오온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오온.
한 덩어리라. 근데 어째 오다 오다 보니까 아마 이 참마음을 강조하다 보니까 참마음을 찾아라, 어? 참나를 찾아라, 뭐 이래 되니까 그 이 내 몸덩어리와 내 생각과 느낌, 감정 이런 것이 내가 아니고 진짜 내가 있다. 그 나를 찾아야 된다. 그럼 나가 있다고 딱 하니까 그게 하면 벌써 뭐 합니까? 모양을 만들어 버렸어. 모양을 만들어 놓고 그걸 찾으려고 있나? 무지개가 있다 아닙니까? 무지개. 그 무지개를 눈으로 봐요. 무지개는 분명히 보여요. 그러나 무지개를 만져보려고 가면 왜 합니까? 또 저만큼 멀어져 있어. 가서 또 만지려고 하면 하지만 볼 수는 있지만 만질 수는 없다. 그렇다고 해서 무지개 없나? 있어요. 마음도 마찬가지로. 마음 있나? 응, 있다 하면은 있으면 내놔봐라. 내놔보려고 하니 없어. 그럼 없나? 없는데 왜 뭐, 어? 보이노? 보노? 이래 될까요? 이 오온 하면은 색수상 행식이 다 나. 오온 나. 뭐 오온이 굳이 뭐 표현하자면 나, 나잖아요. 그 나, 나가 없다 이러잖아. 나가 없다는 건 뭡니까? 내가 없는 것이 아니고 오온은 고정된 실체가 아니잖아요. 즐거웠다가 기뻤다가 슬펐다가 이 몸뚱아리도 늙어가고 끊임없이 재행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무한계라. 무악한 없을 무자가 아니고 무심도 마찬가지로. 무심이 무슨 뜻이야? 마음이 없다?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니고 무심, 정말 무심하다 이럴 때 무심이 뭡니까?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니고 분별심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 일상생활에서 아이고 저 사람 참 무심하다 이런 건 뭡니까? 어, 정이 없다는 거예요. 어, 정이 없이 다 원리 원칙대로 해버렸다 이거라. 음. 음. 우리가 정이, 정, 정, 정 나누기 하자, 뭐 정, 정 많은 사람 하자. 정이라는 건 결국 분별심이 많다는 거예요. 분별심이 꼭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어? 좋은 점도 많아요. 분별. 분별해서 어느 놈이 착한 놈이고 어느 놈이 나쁜 놈이고 누구를 돕고 누구는 갖고 있는 거라도 뺏어와야 된다는 그 분별이잖아요. 그 분별이 이루어져 갖고 어, 분별이 안 하면은 일상생활이 안 되죠. 그러나 우리가 선에 들어갔을 때는 분별심을 일어났을 때 참나를 볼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여기 우리 그 황백스님 그쪽 달마에서부터 달마에서 혜능에서 황백 임제까지 쭉 내려오면서 그 전통이 뭐냐? 바다가 있다요. 바다. 바다에 가보면은 파도가 있어요. 그럼 이 파도는 바다 아니가? 바다잖아. 물컵 속에, 컵 속에, 여기 컵 속에 커피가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출렁출렁출렁거려요. 그럼 파도와 마찬가지죠. 그럼 출렁거리는 거는 커피 아니가? 다 같은.
나와 참 나와 내 몸뚱어리와 생각과 느낌과 오감은 내가 아니고 참나가 찾으라. 그러면 둘이네. 그럼 분리 아니잖아요. 벌써 한번 가르침 그 자체가 막 틀려. 두 개 돼버려. 두 개 아니. 나와 내 몸뚱어리, 느낌, 생각, 뭐 바다가 파도, 파도도 바다이듯이 내 생각과 느낌과 이 모든 것도 다 일심입니다. 일심. 이심이 아니에요. 어떤 마음이 부처입니까? 하고 질문한다면 중생 마음이 부처입니까? 성인 마음이 부처입니까? 하고 그 아르마리로 어? 이 배유거사가 어떤 마음이 부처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황백, 황백 스님이 딱 이야기한답니다. 니는 마음 몇 개 갖고 있노? 마음이 몇 개냐 이거라. 어떤 마음 하니까 어떤 마음이라는 건 뭡니까? 이런저런 마음을 네가 갖고 있다는 거예요. 황백 스님은 어디서 이야기해요? 공에서 이야기. 공에서 이야기할 때 마음이란 건 하나밖에, 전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배유거사는 아르마리에서 생각을 만들었네. 그러니까 뭐 같은 마음이라 해도 어떻게 중생 마음하고 성인 마음하고 같겠나? 뭐가 달라도 좀은 안 다르겠나? 이런 아르마리를 갖고 질문을 들어가니까. 음, 황백스님. 그럼 니, 니는 그러면 마음이 몇 개고? 다 이랬나? 마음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마음을 한번 보고 싶다. 그럼 눈을 감아요. 눈을 또 감으면 뭐가 보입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어? 그럼 뭐 깜깜하지 않나? 깜깜해요. 그럼 깜깜한 걸 보는 사람 누구고? 그게 마음이죠. 어? 혼자 연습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